이 황금 같은 토요일에 시간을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배우님 저 시험 기간인데 이거 보러 왔거든요. 공부하라고 잔소리 해주시면.
햄릿 보는 게 공부하는 거죠.
와, 감사합니다.
공부하면서 뭐 느끼는 거 없잖아. 이거 보면서 느끼는 게 있잖아. 아, 그럼 이게 공부지.
와, 오늘 빡빡했다 진짜. 아, 1등 받겠다.
또 신박한 거 없어요?
오늘 왕비 너무 예뻤어요. 왕비 목소리.
나 이 소리 듣고 싶었어.
내가 했어야 됐는데요.
처음 들어봐. 왕비, 왕비. 오, 감사합니다. 얼마나 열심히 하는데. 새끼손가락이 보여요?
네.
엣지? 얼마나 연구했는데 이거. 할아버지만 자꾸 말씀하셔가지고. 감사합니다, 여러분.
고생하셨습니다.
좋은 주말 보내세요.
고생하셨어요.